적용이 안 돼 있다 보니까 <laughs> 네.
역시나 삭막하죠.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조경이나 이런 부분들을 꾸미시니까 네, 분위기는, 네, 분위기는 각각 다르죠.
와, 세대마다 개성이 확실히 드러나는 홍천강으로 한 오 분 거리, 팔봉산 유원지 삼 분 거리, 그리고 비발디파크 오 분 거리, 서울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위치.
네네. 오 분 정도. 네, 네,
네, 강원도 홍천군 서면 팔봉리입니다.
네네. 서면 팔봉리. 네.
네, 캠핑제국 오늘은 수도권 근교에 팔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로 근생 오피스로 세컨하우스를 만들 수 있는 네, 그런 정보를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곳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미사리의 네, 산 중턱에 근생 오피스로 분양이 된 세컨하우스 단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사가 완공돼서 입주가 끝났고요. 네, 완공한 회사는 아인스홈입니다. 자, 아인스홈 개발사 대표님과 함께 분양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영상으로 봤지만 정말 예쁜 단지가 조성이 됐습니다.
네네.
제가 한 육 개월 전쯤에 한번 왔던 기억이 나는데,
그랬었죠. 작년 가을 무렵일 거예요.
네, 그때 여기 이제 막 그 토목이 끝나고 이제 공사가 막 진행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분양이 끝나서 이제 입주까지.
예, 입주를 오래전에 마쳤죠.
여기 미사리 현장, 여기는 이제 분양이 끝난 거, 여기는 가격이 좀 있, 있었죠.
여기는 예, 조금 가격대가 저희 전체적인 현장에 비했을 때 약간은 높은 편이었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토지건물 포함해서 최소 일억 한 삼천대부터 일억 사천대 요 정도 금액으로 분양이 됐습니다.
음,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요거 본 다음에 가야 할 홍천, 그 현장, 거기는 분양가가 얼마 정도 될까요?
예. 홍천은 마찬가지로 토지건물 포함한 금액으로 해서 거기는 땅 규모가 약간은 작긴 하지만 그래도 토지대가 이쪽보다는 많이 저렴한 이유로 해서 팔천만 원대부터 대략 한 일억 천만 원대, 예, 네네, 팔천만 원대에서 일억 천만 원대 건물 포함해서.
네. 네. 음, 일억 천. 아, 팔천에서 일억 천 사이. 토지와 건물까지. 이제 거기서 추가로 이제 들어가는 비용이 이제 몇 개 더 있죠.
그렇죠.
뭐 등기라던가.
그, 예, 취득세는 어떤 부동산이든지 취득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울타리하고 데크, 조경 부분은 별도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실내 가전 일부도 별도입니다.
네. 네. 음, 네. 음,
개발 과정에서 발생되는 모든 관련 제세 공과금이, 공과금이라든가 개발 비용은 회사에서 다 처리를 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아, 그럼 비용에 포함된다는 얘기입니까?
예, 분양가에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아, 인허가 비용까지 포함해서 팔천에서 일억 사이, 홍천에.
네네, 네, 네네, 그렇죠. 뭐 농지 같으면 농지 전용 부담금이 있을 거고, 산지 같으면 대체 산림 조성비라는 것도 있을 거고, 그런 인허가 비용들을 다 부담을 하는 거죠.
네, 그렇게 가, 음. 네. 음. 지금 아인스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컨하우스 단지를 지금 몇 군데까지 분양하신 거죠?
현재 여기가 구 차였고요.
네.
저희는 현재 십사 차까지 준비는 돼 있고 현재 분양은 십일 차, 십이 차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열 세대가 분양이 되면은 같이 분양받으신 분들끼리도 협의해서 이렇게 이제 울타리 같은 경우는 뭐 동일하게 간다거나 통일성 있게 뭐 그런 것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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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지다 보니까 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네. 아,
예, 측면은 또 겹치는 부분은 어차피 같이 울타리를 써야 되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런 경우는 공동 부담을 해서 같이 소재도 협의를 해서 뭐 잘 진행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현장 먼저 보여드리고 똑같이 지어진다는 걸 말씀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저기, 네.
그리고 한 가지 저희 앞에 폴딩 도어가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폴딩 도어.
저거는 기본은 아닙니다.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저거는 별도입니다.
아, 네. 아, 별, 폴딩 도어는 별도.
네네.
네, 그거는 별도 비용을 지불하고 선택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원하시면, 예, 원하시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어떤 형태든 간에. 요게 이제 건물 자체는 네, 몇 평입니까?
여기는 저희가 허가 면적이 일 층 기준으로 해서 아홉 평하고 다락은 여섯 평, 그래서 바닥 면적 기준으로 열다섯 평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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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건축법에 맞게끔 네, 지어져서 이제 근생 오피스로 분양이 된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폴딩 도어는 별도라는 거.
네네.
요것도 이제 frameless folding door라는 것도 있죠.
Frameless folding door는 보시면 요거는 일반 폴딩이라서 이렇게 프레임이 있는 구조고요.
네. 네. 네.
Frameless는 이 프레임이 없는 유리만 보이는 느낌이라서 앞에 조망할 때 어, 뭐 시인성 면에서는 더 좋아 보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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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이 좀 더 비싸다는 게 <laughs> 알겠습니다.
가격적인 부담은 좀 있긴 합니다.
요 앞에 있는 폴딩 도어 요까지는 요건 별도 금액으로 예, 지불해야 된다는 거.
네. 네네. 네네.
그 나머지를 뺀 금액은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네네.
어, 네.
그래서 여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따가 홍천을 보시게 됐을 때 현재는 삭막하죠.
네. 네. 네.
뭐 맨땅에다가 공사 과정이고 하니까 음.
음.
그런 분위기에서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다는 모습을 미리 상상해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음. 음. 네. 참고로 네, 보시면 이런 것도 평수는 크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마당 여기 대지는.
대지는 요거는 대략 분양 평수로 도로 포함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육십 평 정도.
육십 평.
네네.
그래서 요런 정도가 딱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소형 뭐 세컨하우스, 네, 근생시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어, 여긴 또 높이 또 있어서 어, 네.
그렇죠. 뭐 이 건물, 이 건물이 이 앞에 조망이 상당히 좋아요.
네. 어, 네. 어, 여기는 또 조경 되게 멋지게 해놓으셨네요.
네네.
이렇게 또 벽돌처럼 블럭을 쌓아서.
네, 분양주분들이 저마다 개성껏 이렇게 조경이나 이런 부분들을 꾸미시니까 당연히 색달라 보이죠.
와, 와. 여긴 좀 평수 커 보이는데요?
예, 요거는 칠십 평대입니다.
아, 칠십 평대 잔디.
토지가. 아까 보셨던 것보다는 좀 더 크죠?
네, 골프장 잔디처럼 깔아놓으시고 저 앞에 난로도 있네요.
예. 네네.
네, 이렇게 해서 저런 난로 통해서 또 구경도 하시고.
외부 난로도 있고, 이분은 안에 벽난로까지, 예, 설치를.
네. 아, 잠깐 들어가 볼 수 있나요?
아, 외부에서, 예, 보실 수는 있어요.
밖에서만 볼 수 있어요. 네, 밖에서만 볼게요. 여기만 잠깐 볼게요.
보시면 살짝만 구경해 보겠습니다. 밖에서만. 와, 저렇게 캠핑 하시는 분이네요.
네. 네네. 좋아하시는 분들이죠?
네, 벽난로까지 설치해 놨네요, 안쪽에.
네. 예, 데크도 이렇게 설치하고 또 안에 겨울에 추우니까 저 키친가든 공간은 비단열 공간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죠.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렇게 별도의 난방을 갖춘 거죠.
아, 세대마다 <laughs> 개성이 확실히 드러나는.
네, 분위기는, 예, 분위기는 각각 다르죠.
네, 아, 이런 잔디를 까는 경우도 있지만 반면에 또 이 집을 보면은 여기 잔디가 또 없습니다.
네, 전체 돌로만 잔디 관리가 좀 귀찮을 수 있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관리가 편하게 저렇게 좀은 돈은 더 많이 들어갑니다.
네. <laughs> 어, 네. 네. 아, 이게요?
네네, 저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아, 아, 성격 차이가 아주 극과 극인데요. <laughs> 두 개, 두 개 시설이, 두 개의 건물이 보면 완전히 다른 바닥, 예, 조경을.
그렇죠. 예, 이쪽은 자연적인 느낌이 나고 이쪽은 외곽에 있지만 도시풍의 느낌이 좀 더 나고 그런 특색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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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좀 더 평수가 큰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이 단지에서 제일 큰 평수입니다.
와. 그러니까,
대략 백 평 가까이 되는.
아, 여기 그러니까 건물 또 건폐율이 많이 나오죠.
그렇죠.
네. 그래서 보시면 데크에다가 위에 캐노피까지 설치해서, 와, 굉장히 멋있게 해놨네요.
네네. 예, 굉장히 면적이 넓죠.
네. 이거 다 합법적으로 허가 받고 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예, 예.
네. 불법 전혀 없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근생 오피스로 신고하셔서 근생시설로, 네.
네, 증축 신고를 하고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까지도 가능하다.
네.
근데 홍천 거긴 요런, 요런, 요 정도 사이즈 평수 안 나오죠?
예, 한 필지 기준으로는 거기는 대략적으로 사십 평에서 칠십 평대까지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면적은 안 나오고요.
아, 있어요? 네. 네.
다만 두 필지를 해서 건물 하나만 짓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만들 수는 있죠, 면적을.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홍천으로 가서, 거기 몇 차입니까?
네. 네.
거기는 지금 십일 차 분양 현장을 가서 한번, 지금 건물을 짓고 있죠?
거기는 십일 차입니다. 네. 네, 착공하고 있죠.
네. 네, 가서 한번 보고 가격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예, 예.
네, 이제 홍천으로 저희가 이동했습니다.
네.
여기 현장인데요.
홍천군 서면 팔봉리, 예, 라는 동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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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근에 비발디파크가 인근에 있고요.
네.
또 홍천강도 지천에 있어서 뭐 거점으로서의 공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게 봅니다.
음. 팔봉산 유원지.
네네, 여기서 가깝죠.
팔봉산 유원지가 한 오 분, 삼 분?
차로 오 분도 안 걸리죠.
삼 분, 오 분.
네네.
건너편이 저쪽에 보시면 저 건너편이 바로 팔봉산이거든요.
예. 또 건너편 봉우리가, 예.
저기 봉우리 하나 보이죠?
네, 그게 능선 중에 하나죠.
팔봉산이고. 그러면 강남 기준으로 했을 때,
강남 기준으로는 차를 안 밀렸을 때, 왜냐하면 저희 분양주분들은 보통은 금요일 날 저녁 때, 토요일 날 아침에 이렇게 움직이시니까 차를 안 밀릴 때 이동을 하시는 거죠.
네. 음. 음, 네. 네. 네.
그 기준으로는 대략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한 시간 이십 분.
네네.
네. 서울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위치.
네. 네.
네.
네네.
강원도 홍천군 서면 팔봉리입니다.
서면 팔봉리. 네네.
팔봉리에 있는 아, 현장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면 공사가 한창, 토목은 끝났네요.
네. 네네.
네.
기본 토목은 돼 있고, 예, 현재 분양된 건물들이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네, 토목 끝났고, 네. 여기에 지금 한 채가 지어져 있는데 좀 전에 저희가 설악면에서 봤던 그 동일한, 네, 근데 적용이 안 돼 있다 보니까 <laughs> 네, 네, 그렇게 보이는데 적용을 생각하시는 건 아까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같은 타입이에요. 예. 역시나 삭막하죠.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네. 이곳 현장은 총 몇 필지예요?
열여덟 필지가 허가가 났고요.
네.
예, 그래서 현재 공사는 네 동을 공사 진행 중에 있고요.
네. 자, 열여덟 개 중에서 지금 분양된 건 몇 개입니까?
분양된 건 현재 뭐 약 절반 가까이 됐습니다.
아, 절반 가까이.
예, 예.
그 나머지는 아홉 개 정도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여기에 지금 하나가 지어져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분양이 끝난 거죠?
네네. 예, 모델하우스를 지었는데 분양이 바로 된 상황입니다.
여기는. 네. 네, 보시면 여기도 경계말이 여기서부터 진행되는 것 같아요.
네, 저 빨간 고추대로 바-, 표시를 해놨는데, 네, 경계 표시는 저기 빨간 고추대에서 일자로 이쪽으로, 네네, 저기 석축 끝까지, 예, 석축 끝까지가 이 호수의 마당이 되는 거예요.
경계가. 네. 네. 음. 네. 네. 아, 여기까지, 마당 앞에까지. 아, 여기까지가 다 한 필지인 거네요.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여기 석축 끝까지.
네, 여기까지가, 아, 필수.
네.
자, 보시면 아까 봤지만 요거 폴딩 도어 쪽은 별도로 네, 포함된 게 아닙니다.
네네. 네, 이게 기본 마감이 이 상태고요.
이거는. 네. 음.
여기다가 아까 frameless folding이나 일반 폴딩을 할 경우에는 별도 옵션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여기도 이종근생이고 미사리도 이종근생이었기 때문에 키친가든이 확장형이 들어간 상황이죠.
네. 음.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어, 이피에스 기본 판넬로 네, 지어지고 위에 siding으로 외부 마감을 네.
네네. 메탈 siding으로 마감을 했고, 올해 건축분부터는 이 약간의 그 건축법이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피에스 판넬을 쓰더라도 불연재가 아니면 시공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올해 착공부터는 완전 불연재로 벽체가 시공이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키친 가든이 사실은 핵심인 것 같은데 이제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고 이렇게 이제 분양이 된 상태에서 소비자들이 이제 꾸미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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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공간은 저희가 미장 마감 상태에서 뭐 소비자분들의 취향대로 마무리를 또 하세요.
네. 네. 음. 음.
어떤 분들은 타일을 까는 분도 있고, 뭐 장판을 까는 분도 있고, 다양하게 이용들 하시죠.
네. 음. 그러니까 토지 포함 사실 저렴한 금액으로 분양한다고 이제 대표님 생각하시고 소비자분들도 근방에 여러 군데를 돌아보면서 가격 비교를 해볼 텐데 그런 입장에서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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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저희 입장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는 게, 욕심 많이 내서 분양이 오래 끌어지는 것보다는 제가 좀 덜 벌고 빨리 회전을 시키는 선택을 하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팔천만 원부터 일억 한 초반대로.
일억 천만 원대까지 여기 현장은 모든 거 다 포함되는 거고요.
네, 거기에 이제 인허가 비용까지 포함된 금액으로, 제세공과금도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칠산 별도고 하는 주택, 모델하우스.
네네. 취득세는 별도입니다. 네네.
예, 이렇게 분양 상태 된 상태에서 여기서 네. 나머지 이제 꾸미시는 겁니다.
네네.
자, 실내 한번 잠깐 들어가 볼까요?
네네.
네, 이렇게 키친 가든을 아까 보니까 활용도를 굉장히 다양하게 하시더라고요. 뭐 아까 네.
근데 사실 분양주분들이 이, 이용을 하시면서 이 공간에서의 그 체류 시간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아까 그분은 보니까 벽난로까지 여기에 설치를 하셔서, 아, 그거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네. 비가 오는 날이나 겨울에 눈이 오는 날은 더 운치가 있고.
네. 어, 어, 한 서너 분 앉아서 뭐 담소를 나누거나 뭐 sunroom처럼 써도 되고, 네, 그런 키친 가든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확실히 또 현장은 그쪽 또 분양된 단지랑은 약간 좀 시각적으로는, 네, 근데 똑같다는 거죠, 이게.
그렇죠. 예. 예. 네네.
네.
건물은 똑같은 컨셉이고, 다만 밖에 조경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분위기는 사뭇 다르죠.
네. 음, 네. 네.
<laughs>
그리고 바닥 이렇게 해놨고, 지금, 네, 이런 주방 쪽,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네. 이쪽이 주방, 욕실 들어가고, 네.
네. 욕실, 네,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싱크대 하부에 어, 드럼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은 만들어 드립니다.
네. 음, 아, 이렇게, 네.
예.
그리고 전기 온수기.
요거는 샤워할 때 뜨뜻한 물 쓸 수 있게끔 전기 온수기가 설치가 되고요.
네. 음. 주 거주 목적이 아니고 가끔 가끔 이용하는 뭐 사무실 겸 뭐 근생 오피스로, 네.
그렇죠? 예, 예. 업무 보시는 분도 있고 주말에 또 휴식을 취하는 상황에서는 필요한 시설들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또 이제 사무실로 등록을 하면 또 일도 와서 업무도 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책상 같은 경우, 네.
그렇죠. 예, 실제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예.
그리고 다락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다락방을 올라가면 철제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네네. 계단을 올라가시면, 네네.
다락방도 평수에 포함되죠.
평수에는 포함이 되는데 허가 면적은 아니고요.
네. 네, 허가 면적은 아니고 그냥 평수에만 포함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이 부분까지 사용 면적 기준으로 여기는 이종근생의 키친가든 확장형이라서 열다섯 평이 아닌 열여섯 평을 면적 활용을 하시는 거죠.
아, 열여섯 평.
네네.
네. 다락까지 포함했을 때.
네. 또 보시다시피 층고도 뭐 웬만한 키 높이 분들은 편하게 보행이 가능할 수 있을 정도의 높이가 나오죠.
네. 어, 어, 그렇죠. 어, 어, 어. 네. 그래서 올라와 보시면 생각보다 넓은 공간이, 네, 이렇게 전체를, 네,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네. 이 공간이 꽤 넓어요. 네. 네네.
사실 뭐 단열이나 뭐 이런 거 다시 뭐 다 건축법에 맞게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단열 기준에 다 맞춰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네.
네, 이렇게 실내를 간단히 살펴봤고요. 자, 여기도 이제 토목은 다 끝난 상태에서,
네. 위에 단, 아래 단 해서 요 위에 단 같은 경우는 아래 단보다 높이가 있어서 조망이라든가 시선 확보가 좀 더 용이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네, 어, 아, 아, 전망은 이렇게 나오네요.
네, 네.
네. 근데 여기가 또 높은 위치가 아니라서 접근성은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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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로가 아까 들어오셨지만 편하게 접근이 되니까 뭐 복잡하지는 않고요.
음, 자, 토목도 홍천강으로 한 오 분 거리, 팔봉산 유원지 삼 분 거리, 그리고 비발디파크 오 분 거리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네. 오 분 정도 거리고요.
아마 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또 시즌방으로 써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겨울에는 스키 좋아하는 분들 괜찮을 거고, 또 여름에는 오션월드 아다시피 그 어린아이들 이용이 또 많이 있을 거고요.
그렇죠? 네, 네, 음, 네, 음, 네,
그런 거점으로서의 지역으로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이게 분양이 다 완료되면 건물 다 짓는 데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건물은 저희가 착공 기준으로 봤을 때 대략 뭐 두 달 반 정도에서 삼 개월 안에 마무리가 가능할 정도입니다.
네, 네. 음, 두 달 반. 음. 네, 그럼 올 여름 지나고 이제 가을쯤에 입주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럼.
예, 지금 계약을 하신다면 가을에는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자, 대표님, 그럼 이제 이쪽을 현장을 좀 와서 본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전화를 하고 오셔야 되잖아요. 또 전화번호 좀 알려주시죠.
그렇죠. 공일공 육오사칠 팔팔칠구 번입니다.
네. 네. 육오사칠에 팔팔칠구로 하셔도 되고요.
팔팔칠구. 네, 네.
검색창에 아인스홈.
아인스홈 하시면 뭐 연관 블로그 포스팅 내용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아인스홈 보시고 지금까지 분양된 현장들도 한번 둘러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아인스홈에 아, 팔천만 원부터 일억 초반대로 분양받을 수 있는 땅과 건물까지 포함한 금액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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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경과 펜스 이런 건 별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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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 가전도 별도입니다. 예.
그래서 그 금액에 분양할 수 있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